Go, go, go! Get to it!
아, 여기는 어디지? 뱃살 뺀 물범들의 이상한, 예, 뭐 그런 데입니다. 아이, 이상한 것들이 많네요, 여기. 어쨌든 여기 왔는데, 스파이를 할 거예요, 스파이. 스팡니. 후후. 근데 여기가 왜 있는지 모르겠어. 어쨌든 가보자고요. 어느 정도로 있을 수 있을까? 어? 우선 지금 첫 판은 우리가 지금 우세긴 한데 과연 이길 수 있을지나. 완전 절 잡아잡수하고 다니고 있네요, 완전. 후후. 그리고 여기 왔으니까 우후 하고, 만약에 여기를 이렇게 있으면 전 대신 맞을 수가 있겠죠? 에이, 다 돼서 죽었네. 솔직히 말해서 이거 못 맞춰요, 잘. 어떤 분들이 이거 여기도 나쁘지 않네요. 아, 난 이게 문제야. 변신하는 게 너무 느려. 여러 가지 고드름도 받았고, 데드링은 주웠고, 이게 이상한 리볼버예요, 리볼버는. 이제까지 8명을 죽였네요. 예, 8명이라니. 벌써? 일주일 동안 8명.
Alert! The control point is being contested.
자, 어디로 가볼까?
아이고, 죽였다. 여기서 하면 좀 위험하니까 좀 다른 데로 가야겠어. 아까 여기가 위험하니까 딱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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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동안 안전하게 갈 수 있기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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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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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긴 왔는데 다 처리가 돼 있군요. 해. 아직도 있다. 아, 안 돼. 내 9명째. 아싸, 9명째. 됐어. 아싸. 데드링어가 있으니까 짱 편하긴 한데 가끔은 잘 모르겠단 말이야. 근데 왜 아까 거기서 무슨 지금 터뜨리러 갔는지 <laughs> 미쳤나봐. 스파이를 위한 나라는 없다. 와, 이거 잘 만들었다. 완전 쩐다. 누가 만들었대? 와, 여기서 활스나를 하는 용자가 있어. 용자가. 와, 쩐다 쩔어. 아직도 살아있어? 죽여주세요. 차라리 죽여요 그냥. <coughs> 내가 왜? 내가 왜 여기로 왔지? 뭐 어쩔 수 없지 온거. 내가 스빵다. 몇 분이나 찍어주려나? 여기가 아니지. 빨간색이지? 아이고 아파라. 아프네요. 아까 여기로 오던데 데모맨이. 잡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다. 하하하, 넌 죽었어. 아이고, 얘가 아니네.
후후. Sentry ahead라기보다는 와, 아이고 큰일 났어. 난 이제 죽일 방법이 없어. 도망칠 방법은 있으니까 상관없지만. 아까 여기로 가는 거 봤는데. 난 필요가 없어요. 아, 일종의 수행을 하러 온 거죠, 여기는. 수행. 수행. 수행은 즐겁지. 언제나 즐겁지. 수행은 즐겁지. 항상. 온다. 난 저기로 갈 수가 없어. <laughs> 너무 그걸 부렸다. 갱기. 객기. 뭐야, 오갱기 데스카도 아니고 뭐요, 갱기. 흥미진진하구만. 어? 왜 죽었어? 여기 있구만. 여기가 블루 쪽은 아니고. 누가 죽였어? 여기냐?
The control point is being captured.
으아! 아이고, 이런. 강철 주먹. 오늘은 수행하러 온 것 뿐이니까 그냥, 예. 스파이가 나다! 내가 스파이야. 너무 스파이 같지 않니? 딱? 딱 스파이 같잖아?
저걸 못 죽이는 거야 지금? 헐. 저거 하나만 먹으면 어떻게 사라지긴 하겠지만 여기가 아주 꿀잼. 꿀물을 아주 쭉쭉 빠는군. 안, 에헤헤헤. 죽여도 상관없어 나는. 우후. 이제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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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에헤, 난 스파이야, 스파이라고. 스파이야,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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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주 좋군. 이제 어느 정도 데드링어 쓰는 법을 알아가는 것 같긴 한데, 아직도 완벽하다고는 할 수가 없고. 나야, 나. 응, 나야. 나야, 어, 나야. 어, 나라고. 와, 잘하는 사람인갑네. 똑같은 사람한테 또 당하면 기분 더럽지. 나도 몇 번씩 여기 오긴 싫지만 여기 그러니까 그나마 내가 죽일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내가 그나마 죽일 수 있는 이곳이 이곳이라고. 그때 되면 다 쳤을 때니 별로 상관이 없지만서도. 우와, 웃겨라. 좋아. 당황하지 않고 쏘는 거지. 그때 엄청나게 많이 소비했군. 소비해.
Alert. Our control point is being captured.
먹고 됐어. 아, 그거 너무 많이 썼어. 예상보다 훨씬 많이 썼고.
Alert. Our control point is being captured.
아, 아까워라.
우와, 오렌지 서버에서 이렇게 잘하다니.
Thank you, my friend.
250%는 잘하는데? 아, 여기 오다니. 너무해라. 뭐 어느 정도 뽑은 것 같은데? 그래. 딱 40킬만, 40점만 하고 끕시다. 처치를 한 20만 할까? 그 정도만 하고 끄자고요. 그 정도만 하고 끌 거요. 후후후후후후. 지금 당장은 지든 말든 별로 상관이 없지만서도 내가 왜 여기까지 왔담? 오, 잘하셨어요. 훌륭합니다. 굉장히 훌륭해요. 빨간색 점이 보이는 거 보니까 여기 스나이퍼가 있긴 한데. 아. 으아, 소리 엄청 커. 와, 이게 그 소리란 말인가. 대단하다. 이게 그 데드링어가 그 유명한. 와, 졌다. 아직 2점을 못 먹었네. 어, 꼈어. 꼈어. 흥.
I never really was on your side.
우와, 진짜 최고 기록. 나 스파이로 그거 한 적 별로 없는데. 아싸, 좋았어. 다행이야. 감사해요. 아, 맞다.
이걸 찍고 난 다음에 스나이퍼 편을 찍을 거예요. 네, 오렌지 서비스 말고. 물론 오렌지 서비스 찍어도 뭐 상관이 없겠지만서도 말이죠. 데드링어였군. 내 수는 이미 들통났지. 아, 큰일이야. 큰일이라고. 와, 죽었는데. 우선 이거부터 먹고, 이거부터 먹고, 빨리 도망쳐서, 빨리 가서, 됐어, 됐어, 됐어. 그리고, 어후, 힘들다. 스파이란 이렇게 힘든 직업인가. 의심받지 말고. 좋았어. 하하, 죽여. 됐다. 몇 번씩이나 죽으니까. <clears throat> 이제 44점이네. 이제 끝. 여기서 끝. 어쨌든 40점을 넘었으니까 약속대로 끝. 당황하지 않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아주 좋은 장소긴 한데, 내가 얍실이긴 한데 실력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어. Thank you 하구려. 여기로 갔다가 큰일 나겠어.
흥. 난 너 따위에게 굴하지 않아. 또다시 꿀을 빨겠어. 으앙, 헉, 미안. 어쨌든 뭐 끝났으니. 48, 24. <clears throat> 아까 그 스나이퍼 덕이 공이 큽니다. 예, 감사합니다. 스나이퍼 공. 저한테 제압당한. 이만 끝.